당근하고 쪽파를 이렇게 사이짓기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이 줄은 쪽파 종근을 심었고요. 그 다음에 이 줄은 당근을 심은 줄입니다. 보시면 이게 상토를 이렇게 덮어준 데가 여기 당근을 심은 부분이에요. 당근은 이게 햇빛을 봐야 발화를 하는 특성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얕게 묻어줘야 되는데 장마 때문에 땅이 굉장히 질어져서 지금 파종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상토로 살짝 덮는 둥 마는 둥 이렇게 덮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햇빛을 받아서 발화를 하게 될 거고요. 쪽파를 사이사이에 심었던 것은 이 쪽파가 아무래도 이 당근 뿌리를 갉아먹는 그 당근파리라고 하는 해충이 있어요. 그 당근파리가 백합과에 속하는 이런 마늘이라든지 쪽파라든지 파, 그 다음에 뭐 차이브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싫어해요. 그래서 이 당근에 오는 병들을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 파종하는 쪽파는 좀 이른 파종이긴 한데 그래도 7월부터는 파종해야 또 되니까 지금 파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상토로 이렇게 덮어주면 당근이 광발화성 특징으로 발화를 잘할 것 같습니다. 지금 파종해야 아무래도 김장 때쯤 되면 아주 커다란 당근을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7월 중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이라 지금 하고 있습니다.